Engineering Economics, 경제성공학, Computing Cash Flows, 현금 흐름의 계산 동영상 강의입니다. 네, 김교수 사강생활 Taegu입니다. 오늘은 학기 초에 제가 학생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는 서로 알아봅시다. 여러분들은 어떤 상태인가요? 그리고 저에 대해 궁금한 게 없나요? 라고 하는 설문조사에서 나온 얘기들 몇 가지 해보고 있는데요. 교수가 된 계기라는 질문이 있어서 좀 놀랍기도 하고 그런 걸 물어보는구나 싶기도 하고 저 자신에게도 당연히 중요한 일이었으니까 교수가 된 계기, 교수가 되기로 한 계기, 그리고 된 과정 이런 것에 대해서 짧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건 동료 교수님들이랑 같이 얘기를 해봐도 참 재밌는 부분인 것 같은데 처음부터 교수가 되려고 하진 않았고요. 제 가정 환경이 저희 부모님이 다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가족들이 학교에 굉장히 친숙한 그런 가정 환경에서 자랐고, 그래서 부모님 스스로도 부모님의 직업을 되게 좋아하셨기 때문에 저에게도 권한 적도 있으시고, 저 스스로도 선생님은 되게 좋은 직업이라고 늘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교 때 재수가 없겠지만 점수가 워낙 많이 남았기 때문에 <laughs> 다른 학문을 원했고 이 산업공학을 원했고, 그래서 산업공학과에 진학을 하고 잠시 이제 방황을 하다가 정신 차리고 이제 대학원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돈을 좀 벌 수 있는 직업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금융공학을 하고 증권회사로 가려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교수라는, 선생님이라는 꿈이랑은 좀 멀어졌었습니다. 그런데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이게 뭐 모든 직장이 그렇겠지만 스트레스가 많았고 제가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르더라고요. 직장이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다라기보다는 제가 과거에 제가 생각했던 나 자신과는 좀 다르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여러모로 뭐 나중에 또 몇 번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그 직장 생활에 잘 맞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뭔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구나, 결국은. 그렇게 생각을 해서 혼자서 고민을 많이 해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그 가정 배경과 그 이후에도 사실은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도 또 대학원을 다니면서도 그 시간 강사 생활을 계속 했거든요. 뭐 아르바이트 할 겸 또 재미도 있으니까.
그 경험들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 내가 가장 만족을 느끼는 또 편안함을 느끼는 공간이 학교 그리고 교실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거죠. 나는 뭐 예를 들면 좀 표현이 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굉장히 화려한 여성이 내 스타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화려한 여성과 연애를 하다가 안 맞는 거죠. 그 사람의 기대에 내가 맞추지도 못하고 또 반대로 그 사람이 나에게 주리라고 생각했던 여러 가지 매력들이 또 마냥 그렇게 다 만족스러운 것도 아니고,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던 그런 동네 친구 같은 그런 스타일이 내 이상형이구나를 뒤늦게 알아차리는 뭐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다가 마저 마무리 짓지 못했던 대학원을 다시 가서 마무리를 하고 교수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교수가 되기로 결심을 한 거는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직장에 출근을 해서 제 자리에 앉아있던, 제가 여의도에 있을 때 모니터가 좀 여러 대였는데 지금도 여러 대지만 어느 날 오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아까 생각했던 그런 생각들이 계속 머리에 며칠 몇 날 몇 달씩 맴돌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스스로에게 얘기를 한 거죠. 여기를 벗어나면 직장도 없고 당분간 뭐 수입도 없고 기약도 없는 도전을 꽤 오랫동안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 고통과 지금 내가 이 직장을 다니면서 겪고 있는 스트레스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불만족과 어떻게 견줘서 선택을 할 거냐. 근데 그 아침에는 그날따라 좀 스스로에게 명확한 답이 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가야겠다. 그래서 나가서 아마 산책을 꽤 길게 하고 근무 시간이었는데 뭐 그래도 되는 어떤 직장 문화가 있긴 했지만 산책을 좀 하고 돌아와서 그날 저녁에 아내에게 얘기를 하고 주말을 보내고 나선가 그 다음 아마 월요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럼 금요일이었나? 네. 직장에 가서 아, 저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교수가 되기로 결심을 했죠. 결심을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계기라고 한다면 제 가정환경 플러스 제 중간에 대학원생 때 시간 강사를 즐겁게 했던 경험 플러스 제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이 세 가지가 결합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한순간에 뭐 이렇게 첫눈에 반하듯 그렇게 되진 않았고요. 뭐 많은 일들이 그렇지만 다양한 게 쌓이고 쌓이면서 지금의 결론에 이르지 않았나, 돌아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교수가 되기로 한 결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뭐 대단할 건 없지만 나중에 학생 여러분과 상담할 때는 또 제가 좀 더 자세한 내밀한 얘기를 할 텐데, 저 자신에게는 당연히 큰 일이었고 큰 변곡점이긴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다음에 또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공식 연습을 예제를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3, 2, 0302 미래가 구하기 P와 F의 관계를 이용한다는 거죠. 200만 원을 연 이자율 4%로 네, 204% 6년간 빌렸다. 6년 후 갚아야 할 금액은, 앞으로 이제 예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텐데, 원래는 이제 예제를 개념 후에 이제 좀 붙여서 많이 만드는 편인데, 그렇게 하면 너무 길어지고 이게 머리에 안 남을 것 같아서 이론을 앞에다 싹 모아놓고 지금 예제를 쭉 보려는 거거든요. 예제를 반복해서 보는 파트에서 지금 시작 지점인데, 이렇게 문장으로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독해력이 떨어져요. 여러분들 세대는 독해력이 떨어진다 이 정도로는 안 돼. 독해력이 거의 없다. 없을 무. 네. 그래서 단어가 한 7, 8개 넘어간다. 글자가 한 30개 넘어간다. 이러면 거의 뭐 해석을 할 수 없다. 뭐 과장이더라도 어쨌든. 그래서 줄글로 된 혹은 누군가의 말로 설명을 듣고 그거를 문제를 풀려고 할 때 무작정 그냥 듣고 이러지 말고 어떻게 정리를 해서 풀면 되는지를 좀 요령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만들어놨습니다. 항목을 우리가 I, N, P, F, A 이렇게 정리를 해놨을 때 아는 값들을 쭉 써요. 아는 값. 그리고 구하는 값도 써요. 그래서 얘들을 입력해서 아는 값을 이용해서 구한 값을 어떤 함수로 구할 거냐, 어떤 표현식으로 구할 거냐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 200만 원 알아요. 빌렸다니까 지금 빌린 거죠. P입니다.
그 다음 이자율 4% I죠. 6년간 빌렸다. 기간 6년입니다. 6년 후 갚아야 할 금액은 이걸 물어보고 있으니까 구해야 할 값은 6년 후에 F가 됩니다. F의 크기가 우리가 구해야 할 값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P에서 F를 구하는 거고, 표현식으로 나타내면 P에다가 P를 F로 바꾸는 공식 이자율 I와 N을 이용해서 하면 200을 넣고 P에서 F로 바꾸는 공식은 그대로고 4% 6년을 적용을 합니다. 만약에 공식을 그대로 쓴다면 200 곱하기 요 파트를 반영을 하면 1.042 6승이니까 뭐 253만 6천 원이 나오는데, 이걸 스프레드시트 함수로 쓰자면 도착 지점이 F니까 일단 FV고요. INPFA인데 F는 입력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P와 A가 있는데 A는 지금 없으니까 0을 넣으면 되고 P 자리에 200을 넣으면 됩니다. IN 4%와 6을 넣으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PFA, 어우, 여기 또 오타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200과 0을 넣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200과 0을 넣으면, 그러니까 부호 때문에 마이너스로 넣어준 거고요. 넣으면 253.06이 똑같이 나옵니다. 네. 요렇게 해서 253.06. 저 바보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동영상 보고 계실 텐데, 저 책 틀렸는데 발견했다면 당신은 좋은 학생. <laughs> 네, 순서가 입력할 때는 INAPF인데 A 자리에 지금 입력할 게 없고 F는 구하는 거니까 P만 제대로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INAPF, 근데 F는 없고 A도 지금은 입력을 안 하니까 0을 넣는 게 맞겠습니다. 0을 넣고 마이너스 200, P를 마이너스 P로 넣어줘야 제대로 된 부호가 나오니까 이렇게 넣어주면 253.06이 됩니다. 스프레드시트로 간단하게 다시 보도록 하죠. 네, 예제 3-2번을 스프레드시트로 한번 보면 원금 P가 200이고 이자율이 I인데 4%죠. 기간은 6년. 이렇게 단위를 다 써주는 게 안 헷갈리고 좋습니다. 만약에 공식을 사용한다면 200만원 넣고 1 플러스 이자율 4% 넣고 이거 0.04로 안 바꿔도 4%를 컴퓨터는 늘 0.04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6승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253만원이 나옵니다. 이걸 스프레드시트 함수를 쓰려면 FV 하고 이자율 4%죠.
기간 6년. 그 다음에 이자율 납입액, 즉 A 자리에 0을 넣거나 혹은 공백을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없으니까 지금 A를 안 쓸 거니까. 그 다음에 현재 가치 P 자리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부호가 예쁘게 나오죠. 뒤에 불입 시점 이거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면 253.06 똑같이 나옵니다. 예제 0303 현가 구하기. P와 F의 관계식인데 이번에 현가를 구하는 겁니다. 5년 후 2천만 원을 마련하기 위해 뭐 N이죠. 2천만 원, 5년 후에 2천만 원이니까 F의 크기가 2천이란 얘기입니다. 지금 저금해야 하는 금액은 이걸 구하고 싶은데 이게 P죠. 이자율은 연 3% I입니다. 앞에 문제에서도 나타냈는데 설명은 안 했지만 이걸 캐시 플로우로 나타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5년 후에 2천만 원이에요. 그럼 P가 얼마냐 이겁니다. 이걸 이렇게 바꿨을 때. 그러니까 이게 F고 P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I 알고 N 알고 F 알고 P를 구하고 싶다 이겁니다. 그러면 F를 가지고 P를 구해야 되니까 F에서 P를 구하는 공식을 쓰겠다. 2000에 대해서 F에서 P를 구하는 공식 3% 5년에 대해서 적용을 하면 1.03에 마이너스 5승을 곱해주게 된다. 그래서 구하면 1725만 2200원이 되는데 이걸 스프레드시트 함수로 쓰면은 I, N은 그냥 입력을 할 거고 A, P, F 중에 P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없고요. 얘도 지금 입력을 안 할 거니까 빵이고 F 2000을 넣어주면 되는데 마이너스로 넣어주면 원하는 부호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3% 5 넣어주고 P를 구해야 되니까 PV 함수 쓰고 3% 5 넣어주고 A는 없으니까 공백이나 0을 넣어주고 F를 마이너스 2000을 입력을 하면 똑같이 1725.22가 나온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이거 한 번 했던 거니까 바로 두 번째 페이지 되니까 바로 쉬워지잖아요. 그죠? 예제 3-3번 보면 0303 보면 이번엔 F가 2천만 원으로 주어져 있고 이자율은 3%, 기간은 N 5년입니다. 그래서 P가 얼마가 돼야 2천만 원이 될 거냐 하면 공식을 그대로 쓰면 2000을 넣고요. 1 플러스 I 3% 넣어주고 마이너스 N승 똑같이 해주고 마이너스를 하는데 괄호를 넣어야지 계산이 깔끔하게 잘 됩니다. 마이너스 5승을 해주면 우리가 강의 자료에서 봤던 1725만 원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앞으로는 거의 이제 함수만 쓸 거예요. P를 구하니까 PV 쓸 거고요. I, N 3%랑 5 그냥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P, A, P, F 순서로 들어가는데 P가 있으니까 P는 없고 P를 구하는 거니까 P는 없고 A랑 F가 들어갈 건데 A 안 쓰니까 0 넣거나 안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F 요 2천만 원 갖다 쓰면 되고요. 그 다음 뭐 이거 납입시점 안 쓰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똑같이 1725만 원 나옵니다. 네, 예제 0304 이번엔 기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기간은 n이죠. 연이율 4%의 정기예금으로 I죠. 정기예금이니까 돈을 그냥 한 번 넣어놓고 딱 찾는 거죠. 그럼 이제 P를 넣은 겁니다. 300만 원을 저축했다라고 하니까 P가 300입니다. 600을 얻으려면 F를 얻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자율이 4%인데 300만 원 저축해서 600만 원까지 불어나려면 얼마나 걸리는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cash flow diagram으로 나타내면 밑에처럼 P는 뭐 정확히는 마이너스 300이겠죠. 내가 돈을 넣느라고 내 계좌에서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갔으니까. 그런 다음에 F가 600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기간이 얼마나 걸릴 거냐, 이걸 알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항목으로 보면 이자율은 4%, P는 300, F는 600, A는 없고요. 기간은 얼마일까 이겁니다. 이건 이제 처음 보는 함수도 나오고 하니까 조금 천천히 설명을 할 텐데요. 우선은 그냥 한번 식을 써보겠습니다. F가 600인데 이거는 P에서 P를 F로 바꾸는 공식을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P가 300이고요. I와 N이 4% 그리고 N은 몰라요. 그러면 300에 1 플러스 I의 N승이면 이렇게 됩니다. 300 곱하기 1 플러스 1.04의 N승입니다. 그러면 300이랑 600을 나눠주면 2거든요. 2. 예. 1.04의 N승이 2가 돼요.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자연 로그 기준으로 ln2는 n, ln, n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n승은 앞으로 나오고 ln 1.04입니다. 따라서 n은 ln 1.04를 분모에 ln 2를 분자에 넣으면 17.67이 나와요. 무슨 얘기냐? 17.67 기간이면 2배인데 이자는 1년에 한 번씩 주는 거니까 그렇게는 안 되고 연이율 4%면 1년이 지나가야 4% 주는 거잖아요. 1년, 17년하고 반 좀 더 지났을 때 저 이제 2배 된 것 같은데 돈 주세요. 이래도 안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자를 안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7년째는 이자를 받아도 2배가 안 됐을 거고 18년째 2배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림을 해야겠죠. 이 경우는 올림.
이거에 대한 함수는 없냐? 있어요. nper인데 사실은 이게 number를 보통 이렇게 쓰죠. Number of period. 네, number of periods. 기간 내 숫자, 기간의 크기를 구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per 이렇게 되죠. 네, nper를 이용을 하면 얘도 똑같은데 얘도 항상 똑같아요. I N I N A P F인데 N이 없잖아요. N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러면 A P F, A 없으니까 쓰지 말고 0 두고 P랑 F를 쓰는데 부호를 주의사항은 서로 반대로 해줘야지 이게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는 돈이 들어오고 하나는 나가야지 정확한 기간을 구할 수 있지. 둘 다 돈이 들어오면 뭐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P가 300만 원 나갔고 F는 600만 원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 17.67이라고 똑같이 계산을 해줍니다. 그걸 우리가 18로 올림을 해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18이라는 기간, 18년이라는 기간을 두 가지 방법으로 구했는데 암산으로 예전에 계산을 했어야 하거나 손으로 복잡한 계산을 하기 어려웠던 시절에 쓰던 간이 방법이 있어요. 어림 방법. 어림값 계산 방법. Rule of 72라 그래서 72의 법칙이죠. 얘는 이자율을 퍼센트 단위를 빼고 쓴 거예요. I. 그런 다음에 여기가 기간입니다. 이 두 개를 곱해서 72가 되면 돈이 두 배로 불어난다 이런 뜻입니다. 즉 지금 4%니까 72가 되려면 18을 곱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18년 정도 걸린다. 대략 맞죠? 그러면 3%인 경우에는 3 곱하기 5인 하면 72가 돼야 되니까 이때 n은 대략 24 정도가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 비슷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 우리는 물론 스프레드시트 함수가 있으니까 말을 더듬네. 이걸 써서 구할 필요는 없죠. 다만 그냥 볼 게 아니라 대략 이 정도 되겠네 라고 내가 계산한 결과를 요 72의 법칙을 통해서 대충 그 근처가 맞나? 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입력값을 뭐 잘못 링크를 걸거나 이래서 잘못 계산이 된 건 아닌가? 대충 비슷한 값이 나왔나? 를 확인하는데 쓰면 유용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네, 예제 0304 한번 보죠. 원금 P가 300, F가 600 뭐 다 설명했던 거니까 보겠습니다. 근데 다만 이자율을 4%로 우리가 할 건데 2%, 4%, 8%로 달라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죠. 우선 4%일 때를 풀어봤으니까 스프레드시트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일 때 보면 요 공식을 이용했을 때는 로그, 자연 로그 ln을 써야 되는데요. Ln을 써야 되는데 300분의 600, 요게 바로 2입니다. 2, 2에 해당하는 거예요. 300분의 600을 넣으면 ln 2. 그래서 ln까지 넣으면 ln 2가 계산이 되고요. 분모에는 1 플러스 이자율 4%가 들어갑니다. 1 플러스 이자율을 ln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17.67 우리가 본 것처럼 나오고요. 그걸 올림을 해야 되니까 올림을 하는 함수는 ceiling입니다. Ceiling. Ceiling이 천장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 제일 높은 데는 천장이잖아요. 거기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게 올림입니다. 나눔은 그럼 천장의 반대니까 그렇죠. 바닥, floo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7.67의 올림, ceiling은 18이 되죠. Number of period, nper 함수를 쓰면 nper 이자율 4%, A 없고요. P 마이너스 300으로 넣어줘야 되겠죠. F 600만 원 받고 싶어. 플러스 이렇게 해서 해주면 17.67 똑같이 나와요. 또 똑같이 ceiling 써주면 되고요. 72의 법칙을 써주려면 72를 4%로 나누는데 이게 그냥 4%가 아니고 4%가 아니고 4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100으로 다시 나눠줘야 됩니다. 아니면 전체에다 100을 곱해주셔도 되고요. 그랬을 때는 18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72의 법칙으로도 18이 나옵니다. 비슷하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2%와 8%가 됐을 때를 보면 2% 넣으면 요 기간이 딱 35가 나와요. 근데 사실은 35가 아니고 정확히 보면 35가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35년째 두 배가 아슬아슬하게 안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6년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72의 법칙으로는 그냥 36이겠죠. 그죠? 72를 2로 나누면 36이니까. 그래서 약간 좀 애매하게 이걸 이렇게 해서 같아지는 게 맞나 싶지만 어쨌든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그런데 8%로 증가를 시켜보면 공식을 쓰든 nper 함수를 쓰든 당연히 똑같은 값이 나오는데 9.01이 나와요. 9년째 역시 또 거의 달성했어. 근데 두 배는 살짝 안 돼. 그래서 올림하면 10년째 두 배를 넘어선다. 근데 72의 법칙으로 보면 그냥 98에 70이니까 9가 나옵니다.
이건 또 애매하게 이렇게 걸리면서 안 맞네. 네, 그래서 이자율에 따라서 72의 법칙이 뭐 한 자릿수 이자율에 대해서는 대충 어느 정도는 맞긴 한데 딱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구한 값이 대체로 맞는 값인지를 그냥 대충 그 근처의 값인지 크기가 막 2배 막 이렇게 차이 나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로 쓰셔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